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미국에서 어, 동성애 문제가 어떻게 지금 계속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신문 기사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리스찬 포스트에 실린 기사인데요. 어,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어, 성중립 구역이 없는 캘리포니아 장난감 매장은 새로운 법에 따라서 벌금을 물게 될 수 있다. 이런 제목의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미국의 어느 어, 장난감 가게 모습이죠. 이제 <clears throat> 미국의 경우에 뭐 전통적으로 미국이든 어디든 어, 보통 뭐 남자아이들 장난감 코너가 있고 주로 여자아이들 장난감이 많은 그런 코너가 있고 이렇게 어느 정도 좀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까? 물건이 모아져 있는데 앞으로는 어, 중립 구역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내용을 보면요. 성중립적인 아동용 장난감을 판매하지 않는 캘리포니아 매장은 최대 오백 달러, 우리 돈으로 한 육십만 원, 뭐 칠십만 원 정도 이런 벌금을 물게 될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남성과 소녀에 대한, 그러니까 남자아이, 여자아이에 대한 해로운 고정관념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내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시행될 그런 법으로 어, 나와 있습니다. 즉 에이비 천팔십사 법에 따라 보육용품이나 장난감을 판매하는 소매점은 성중립 섹션을 유지해야 하며 해당 제품이 전통적으로 남아용인지 여아용인지 여부에 관계없이 법안에 설명된 장난감의 합리적인 선택을 표시해야 됩니다. 이제 남아용, 여아용 이런 거를 구-, 어, 구분해서 표시하면 안 되고, 어, 중립적으로 표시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죠. 에, 이천이십일 년, 에, 개빈 뉴섬 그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서명한 이 법은 매장의 준수 기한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로 지정합니다. 그러니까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이 중립구역을 설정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주 전역에서 직원이 오백 명 이상인 소매점에서 성중립 장난감 구역을 조성하지 않으면 첫 번째 위반 시 이백오십 달러 벌금, 그리고 이후에 또 위반하면 오백 달러의 벌금이 부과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법안을 발의한 사람이 누구냐면요. 민주당 하원 의원 Evan Low라고 하는 분인데요. 이 사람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 뉴섬 이 법안에 서명한 것에 대해서 어, 매우 감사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이 법안을 처음에 발의한 이 로우라고 하는 이 의원은 자신의 열 살짜리 딸이 자신이 여자이기 때문에 매장의 특정 구역이 금지 구역인 이유를 엄마에게 물은 후 그에게 영감을 주어 법안을 만들게 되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뭐 이제 열 살짜리 딸이 어 저쪽 남자애들 노는 총이라든지 뭐 탱크라든지 그런 코너에는 왜 내가 가면 안 돼? 뭐 이렇게 물어봤겠죠. 안 되는 건 아니죠. 지금도 가도 되는데 그걸 갖다가 간단히 이렇게 법안까지 만들어 가면서 중립구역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어, 이 로우 의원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특정 성별에 대해 허용하는 것에, 허용되는 것에 낙인을 찍는 것을 중단하고 아이들을 아이들답게 놔둬야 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법안이 캘리포니아와 미국 전역의 더 많은 기업이 해롭고 시대에 뒤떨어진 고정관념을 강화하지 않도록 장려하는 것이길 바랍니다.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더 이상 남자와 여자를 나누어서 생각하면 안 된다. 아이들을 자기가 딸이지만 아들을 아들로 크기를 원하는 아이에게는 뭐 아들로 살도록 두고, 아들이라도 여자아이처럼 살기를 원하면 여자아이처럼 살도록 두고, 일단 남자와 여자라는 이것 자체가 이미 시대에 뒤떨어진 고정관념이다. 그래서 중립지대도 만들고 아주 어린 시절부터 남자와 여자의 성관념 자체를 아예 없도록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 처음에 시작될 때 기독교적 가치관으로부터 시작된 나라죠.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 크게 이슬람 국가 또는 뭐 공산주의 국가 이런 나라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하나님을 거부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래서 미국이 그래도 이 기독교적 가치관을 지켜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나라라고 우리 기독교 입장에서 볼 때는 그렇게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기독교적 가치관이라고 하는 거, 이게 핵심은 결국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존중하고 그 질서를 따라서 잘 사는 것이 결국 행복한 것이다. 이게 이제 기독교적 가치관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하나님의 창조 질서 중 어, 다른 건 다 뭐 인간들이 좀 음, 그것을 깨뜨리려 하고 그것을 거부하려고 해도 이 성만은 결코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었는데, 이 동성애가 강력하게 나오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근본적으로 어, 무너지게 되고, 이것이 무너지면서 결국 우리 사회에는 대혼란이 발생하게 됐죠. 예를 들면 뭐 여탕에 어? 남자가 그냥 성전환 수술을 받지도 않은 상태에서 막 들어갈 수 있다든지, 또는 뭐 여성 마라톤에 남성이 뭐 참여해서 뭐 마라톤을 한다든지, 뭐 이럴 때 굉장한 혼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남성과 여성은 처음부터 어떤 차이가 있단 말이죠. 어떤 신체적인 능력이라든지 이런 데 차이가 있는데 이것을 똑같이 만들어 버리면 상당한 혼란이 발생될 수 있죠. 잘 아시는 대로 뭐 에이즈라든지 변실금이라든지 이런 질병이 반드시 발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정상 생활이 불가능하게 될 것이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결국 우리 사회 전체가 굉장히 불행한 사회가 될 겁니다. 당연히 예, 정상적인 결혼을 하지 않기 때문에 출산율이 저하되고 또 가정이 더 쉽게 붕괴가 될 것입니다. 이 동성애가 가져오는 문제점은 뭐 조금만 생각을 해봐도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가 될 것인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어린 시절부터 이 성적 구분을 하지 않고 그냥 모든 것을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것처럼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을 조장하는 것이 바로 이 에, 장난감 중립지대, 중립구역을 만드는 것, 이런 것이 되겠죠. 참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기독교가 일치 단결해서 이 동성애 문제를 막아내는데 에, 나름대로 지금 역할을 하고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교회들마저도, 학자들마저도, 신학자들마저도 이 동성애에 대한 관점이 서로 다르고 자기들끼리 충돌하면서 결국 이것을 막아내지 못하고 미국이 저렇게 무너진 모습을 보게 되면 참 정말 너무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